큐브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한번 미러큐브 공식 사 단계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단계는 삼, 삼과 같이 이렇게 두 줄을 맞추시는 겁니다. 먼저 두 줄을 맞, 어, 먼저 이 센터, 센터 블록과 크기가 같은 엣지를 찾습니다. 크기가 같죠? 그 다음에 이 블록이 어디에 들어갈지를 생각합니다. 이 블록의 크기와 맞는 홈을 찾습니다. 이 블록은 한 여기쯤에 들어갈 것 같다고 생각하면 삼, 삼에서 엣지를 껴주, 엣지를 오른쪽으로 껴주시는 공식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엣지가 왼쪽으로 껴주시, 아, 왼쪽으로 껴졌죠? 이것도 똑같이 왼쪽으로 껴넣는 공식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했을 때 안 맞, 안 맞은다면 다시 빼주시고 다 빼주시고 다른 곳에서 똑같은 삼, 삼과 똑같은 공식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맞으니까 껴 넣어주시고 껴주시고, 네, 여기 맞았죠? 그리고 요, 이 블록과 같은 블, 크기의 블록을 찾습니다. 네, 없네요. 그럼 다른 데로 가서, 네, 여기가 맞습니다. 여기는 여기에 들어갈 것 같으니까 엣지를 오른쪽으로 껴넣는 공식을 사용해 주시면 이렇게 맞게 됩니다. 또 여기랑 맞는 곳이, 아, 여기네요. 어, 여기네요. 이게 여기에 들어가야 되니까 오른쪽으로 껴주시는 공식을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모양이 바뀌어서 그렇지 그냥 똑같은 삼, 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을 여기다 껴놓고, 네, 그러면 이렇게 두 줄이 완성됩니다. 그 다음에는 윗면을 맞추시는 단계입니다. 삼, 삼을 만들고, 삼, 삼을 두 줄 만들고, 네, 이제 삼, 삼과 같이 이렇게 윗면을 만드시는 겁니다. 먼저 이때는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첫 번째 경우는 한 개만 맞은 경우, 한 개가 맞은 경우에는 삼, 삼에선 이 경우죠. 한 개만 맞은 경우. 네, 그러면 아무데나 보시고 삼, 삼, 십자 맞추는 공식을 써주시면 이렇게 기역자가 맞게 됩니다. 기역자. 그러면 기역자의 바닥을 보시고 한 번 더 십자 만드시는 공식을 사용해 주시면 일자가 됩니다. 일자 이렇게. 그럼, 그럼 다시 한번 일, 일자를 일직선으로 놓고 똑같이 공식을 한번 사용해 주시면 십자가 모두 맞게 됩니다. 이렇게 십자가 맞게 됩니다. 그 다음, 그 다음 단계는 윗면, 윗면을 맞추시는 단계입니다. 삼, 삼의 선, 삼, 삼의 선 윗면이 노란색이죠. 그럼 이, 어, 이, 이 미러에서는 색깔이 모두 똑같으니까 어, 이 미러 큐브에서 윗면은 윗면이 모두 평평해져야지 윗면이 맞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이렇게 삼, 삼 윗면 맞추시는 공식 똑같이 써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에서 삼, 삼 윗면 맞추시는 공식 써주시면 이렇게 윗면이 모두 평평하게 맞게 됩니다. 이렇게 윗면이 모두 맞게 됩니다. 시간, 네. 그 다음 이제, 이제 두 줄, 이제 양옆 이 두 개를 코너 조각을 맞추시는 건, 맞추는 건 다음 단, 다음 영상에서 찍도록 하겠습니다.